안녕! 댕댕아트의 댕댕이에요. 제가 오늘은 미니어처로 놀아볼 건데, 자, 이 뒤에 방이 있잖아요. 이 방에다가 제가 놀아보려고 해요, 그냥. 자, 그럼 이제 시작해볼까요? 고고싱! 자, 이 집을 소개해줄게요. 일단은 자, 여기 침대가 있네요. 그런데 이 침대는 원래 2층에 놓을게요. 이따가 놀러 갈 거고요. 여기 화장대. 너무 예뻐. 이렇게 여기는 거실에서 이렇게 책상, 밥 먹는 곳 이렇게 하면 되겠고요. 이번에 2층으로 올라가 볼게요. 자, 침대 가져가고. 자, 지금 위에 좀 헷갈리는 부분이 있지요? 여러분 잠시만요. 이거는 치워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자, 이렇게 해가지고 베개, 여기 바닥이랑 이불 여기 이렇게 놨고, 침대랑 여기 의자, 책상, 공부 책상, 거울, 또 거울이 있네요. 이렇게 하면 되겠고요. 자, 이제 놀아보려고 해보겠습니다. 자, 옆방으로 가볼게요. 여기는 제 방이라고 칠게요. 자, 그러면 자, 이제 여기는 책상. 여기도 안방이니까 다 똑같고 책도 있어요. 여기는. 안 돼, 떨어졌다. 자, 여기 쿠션도 있어요. 이거 진짜 푹신한데 얘가 더 푹신해요. 얘는 더 잘 눌러져서 푹신푹신한 것보단 말랑말랑해서 전 이런 게 더 좋고요. 약한 게 좀 센 건 제가 싫어하는데 센 거 좋아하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아요. 이게 색깔은 저 파란색이 좋은데 얘한테는 이게 더 어울리는 것 같아요. 러블리. 이렇게 파리 소개하는 것 같지요, 제가? 이제 마무리로 집 소개를 다 했으니까 노는 거는 나중에 2부에서 해볼게요. 자, 그러면 2부에서 만나요. 안녕!